안녕하세요. 상지대학교 홍보대사입니다. 오늘은 그 학과별로 수업 듣는데 이상이랑 현실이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. 그러면 혹시 저희 상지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기대하셨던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,
한국에 오기 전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우수 학생이 된다는 기대가 있었습니다.
한국 유학할 때 어, 저는 상지대학교 입학하고 싶어요.
음, 혹시 학과 공부가 한국어도 아직 서툴, 서툴러서 어려우실 것 같은데 특별히 어려운 점 같은 거 있을까요?
네, 가끔은 어려운 점은 있었습니다. 공부를 하면서 수업 시간에 이해를 잘 안 되면은 이제 숙제하기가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.
어, 저는 어, 수업 수업 듣을 때 어, 한국어 잘못해서 어, 다 이해할 수 없어서 많이 불편해요.
지금까지 상지대학교 유학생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다음에는 유학생분들의 또 다른 솔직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
안녕!